오솔길, Namsun 2021년 4월 18일. 오솔길을 따라 한적한 길을 간다. 인적이 드물어 풀은 깨끗하고 들꽃은 이쁘다. 새들도 다람쥐도 달아날 줄을 모른다. 누가 이 길을 만들었을까? 오솔길 따라 편안한 길을 간다. 먼저 이 길을 간 사람을 생각한다. 이 길도 처음은 길이 아니었겠지. 이슬에 발을 적시고 가시의 종아리도 쓰렸겠지. 오솔길 따라 조용한 길을 간다. 기분이 상쾌하고 싱그러운 풀냄새가 좋다. 먼저 간 사람들이 생각난다. 감사한 마음이 스며든다. 오솔길 따라 감사한 마음으로 길을 간다. 이름도 얼굴도 알 수 없는 그 누군가의 감사한 마음으로 길을 간다. 나도 그 누군가의 감사의 존재가 되어야 할 텐데.